자, 이제 어떤 걸 할 거냐면 은월 육성 준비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은월 템 세팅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매수가 21억 있어요. 그래서 이거만 가지고도 은월 육성이 가능합니다. 돈 최대한 적게 쓰는 쪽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. 많이 안 쓰고 그냥 적게 적게 해서 할 거예요. 레벨은 200부터 시작을 할 거고, 참고 부탁드립니다.
10초가 흘렀다.
이런 거. 이게 9,500. 아, 솔직히 말하면 좀 비싸요. 내가 생각한 가격대보다는 비싼 편이거든요. 사자. 어차피 방어구는 줍니다. 상의 하의 모자 무기까지는 어차피 또 줄 거기 때문에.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장신구, 귀걸이 있거든요. 요거 한 75급 요걸로 한 개 살게요 그냥. 어차피 이거 토드에서 쓸 거니까 요 정도 2,500만원. 딱 이게 적당할 것 같아요. 이 정도가. 그러면 귀걸이 두 개 없애주고요. 일단은 요 정도 해서 얼마 썼냐. 이거 어차피 100퍼작 할 겁니다. 100퍼작 해도 괜찮아요. 요 정도 딱 좋아. 아쿠아틱 레드 훈장식 74 요걸로 갈게요. 아, 이게 500만원짜리. 이걸로 가자. 500만원짜리. 자, 응축에 500만원. 16개 얼마야? 1900, 2000 잡고 4400.
2000년 후.
자, 덱스 6퍼, 올대 3퍼, 덱 3퍼, 힘 6에 12. 아, 미치겠다. 이제 그만 나와. 이제 슬슬 나와줄 때 됐잖아요. 인트라도 나오든가 아니면 힘이라도 나오든가 빨리 아무거나 하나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. 뭐지 이거 약간 힘 세 줄이. 오케이, 힘 9퍼 나이스. 멈춰. 그만해. 아, 데코퍼 왜 자꾸 나와. 필요할 때는 뜨지도 않더만. 아, 떴다. 그만. 이제 여기서 요걸로 갈아타줍니다. 완성! 깔끔합니다. 완성이 안 된 건 좀 아쉽지만 이 정도만 쓰면 될 것 같고, 이제 나머지가 이제 앱스토어 견장만 일단 먼저 한번 볼게요. 얼마 하는지. 8,800! 8,800만원. 나쁘진 않거든요. 8,800만원. 여기다가 에디를 살짝 그거 해가지고 에디 살짝 살짝 볼까 그러면? 이 정도면 일단 이렇게 네요. 그러면 망토가 그냥 그래도 그 혹시 그 뭐 추업이 좀 괜찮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스르륵 봐주고 이걸로 합시다. 카라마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저걸로 이제 토드를 할 거예요. 토드를 할 거기 때문에 케이프, 망토,
은월해적 아닌가요? 근데.
은월 해적이에요.
어?
아!
어?
야발. <laughs>
잠시 후.
아, 인트 아까 초반에 떴구나. 이거 그냥 힘 빼고 다 떴다 느낌이. 드디어 떴다. 실블링 한 개 살게요. 이제 딱 실블링 딱 하나 딱. 이거는 기쁜 마음으로 살게요. 왜냐, 자, 힘 9퍼가 이 정도. 그러니까 싸요 기본적으로. 근데 이제 힘 9퍼에 AD 0 10까지 딱 붙으면 아무래도 좀 레전드고, AD 0 10이 없더라도 힘 12퍼, 힘 12퍼도 가격대가 좀 많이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우, 있다. 힘 12퍼가 5288. 5288. 갈렸고요. 아, 일단 세 줄이고요. 좋아요. 12개 남았습니다. 힘 2퍼. 이제 이걸로 쓰자. 그러면 이렇게 쓰자 그냥. 어차피 저 토드하고 이런 거 하면 저 정도 나갈 것 같아요. INT. 아, 012 힘 6. 좋아요. 끝. 벨트 완성. 아, 이걸로 갑시다. 5500. 싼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에디 잠재 좀 해가지고 되니까. 에디 잠재 있나? 오케이, 하나 있다. 한 번만에 붙을 거예요. 50%니까. 요번에 한 번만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젤 매겨드릴게요. 그렇지! 좋아요!
한 번 더!
대기퍼 슈발 갖다 버리고요. 자, 덱스의 마력, 방어력, 이속의 점프력. 공십 좋아요. 일단 여기서 멈칫합하고 분자망에 일단 토드까지 하나 딱 해놓자. 끝! 자, 앱솔 망토까지 완성을 좀 해주고요. 남은 게 장갑이랑 신발이죠. 오케이. 자, 거의 다 돼갑니다. 장갑이랑 신발. 라스트. 변하지 않는 한이 어서오시고요. 안녕합니다. 장갑 꿀팁입니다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시면, 자, 9성으로 갈 때는 공격력이 1이 올라요. 자, 10성으로 갈 때는 공격 안 오릅니다. 다시 말해 홀수, 그러니까 1성, 3성, 5성, 7성, 9성, 11성 약간 이런 식으로 가면 공격력이 1이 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장갑은 11성까지는 좀 가요.
실패!
그러면 01 딱 증가를 한 번 더 해주면서 26 찍어줍니다.
140제. 그리고 150제까지 일단 만들어주고 해주면 그렇지. 자, 앱솔 4세대. 자, 일단 장신구는 다 완료가 된 상태예요. 야, 맞다, 맞다, 나 이 성배 있어요. 개쩌는 성배. 120급 추옥, 128급. 저거를 껴주기엔 좀 아깝긴 한데. <laughs> 아, 이왕 하는 김에 그냥 낄게요. 요거 126급 추억. 이거 어차피 내가 먹은 거거든요. 자, 레어 세 줄이고요. 좋아요. 와, 갤룡이 오랜만이다. 어서오시고. 오, 06 이거 쓸게요. 자, 힘 6퍼. 반응이 올스타 올스탯. 인트. 자, HP. 오케이, 힘 9퍼 멈추고요. HP의 힘 6. MP. HP 2 2퍼. 힘 2퍼. 아니, 나이스 멈추고.
몇 억 세팅하는데요?
아니, 세팅하는데 얼마든지 대충 재보는 거예요. 오케이! 나머지 하나. 자, 데미지 또는 공격력 등 멈춥니다. 이거 쓸게요, 일단은. 그러면 이거 윗잠재만 띄우면 됩니다.
12초 후.
슬슬 이제 에픽이 돼야 되는데요. 마지막에! <laughs> 와, 갔다, 갔다, 갔다. 이거 일단 100개만 살게요. 100개면 될 것 같아요, 느낌이. 샤, 비로소님 어서오시고. 100개, 오, 힘 9% 나이스. 자, 한번 이제 다 착용 한번 해볼게요. 얼마, 뭐야. 지금 현재 하기 전에는 2984. 링크 유니온 다 옮긴 상태에서 2984에 스공은 16만입니다. 여기서 이제 매용 쓰더라도, 대충 한 3158. 이거밖에 안 나오거든요. 자, 껴볼게요. 자, 갑시다. 자, 요까지입니다. 여기까지 해서, 성배 제외하고 보는 스공은요, 갑니다. 자, 주스탯 6700 나오고요. 스공은 72만 나옵니다. 자, 여기서 매용 쓰면요, 자, 7000까지 깔끔하게 올렸고요. 야, 자, 요대로 한번 그거 뭐야, 202까지 찍고, 그 다음에 이거 무기 아직, 이거거든요. 이거 나중에 이제 15성 무기를 나중에 주니까 이거 202 찍고 하이퍼 버닝 받으면 그거 낄 거고요. 모자랑 상의 하의도 마찬가지로 하이퍼 버닝 템으로 착용을 할 예정입니다. 추가적으로 이제 얼마 썼는지 한번 대충 볼게요. 일단 이 정도인데, 얼마 정도 썼냐면, 그리고 여기다가 아마 스타포스 비용에다가 뭐 짜잘한 거 그 큐브라든가 이런 거 썼거든요. 대충 한 그걸 한 4,000 잡을게요. 한 뭐 뒤에 거 떼고 10.5억 썼네요. 10.5억인데 제가 볼 때 한 11억은 썼거든요. <laughs> 다른 거 뭐 이거, 아니 그니까 내가 이게 왜 가격대가 차이가 나냐면 아까 전에 내가 실수로 산 게 조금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아까 뭐 나이트 숄더라든지 약간 이런 거 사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사용한 금액은 10억 5천 정도 썼네요.